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 워. 자, 오늘은 물속성 웅묘무사입니다. 웅묘무사. 자, 제가 이 녀석을 드디어 먹었네요. 역시 이 게임은 오래 하면 할수록 중복되는 녀석을 먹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드디어 먹었습니다. 정말 가지고 싶었던 녀석이고요. 체력형이죠. 자, 불속성이나 풍속성은 먹은 지 굉장히 오래됐지만 물속성은 진짜 먹고 싶었는데도 계속 안 나왔었거든요. 자, 이 녀석은 눈작이 폭주와 활력으로 맞춰놨고요. 체력 기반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체력 기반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야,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력을 많이 키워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리더 스킬도 아군 몬스터의 체력을 삼십삼 퍼센트나 증가시켜주는 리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데나 리더 스킬이 적용되겠죠. 기본 공격에는 삼 회 공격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방어력을 약화시킵니다. 삼십 퍼센트는 굉장히 약하지만 그래도 이 턴간 반깍 거는 거, 그리고 적을 삼 회 공격한다는 거, 요거 때문에 방어력 약화를 음, 간간히 걸어주긴 합니다. 없는 것보다 훨씬 좋죠. 반깍인데 말도 안 되죠. 기본 공격이 반깍 정말 밥값 하거든요. 자, 아쉽게도 여긴 수작이 안 붙었지만 상관없죠. 중요한 건 요거 두 개니까. 용의 춤, 적 전체를 광역이죠. 삼 회 공격인데 내 최대 체력에 따라 위력이 증가하는 피해를 줍니다. 내 최대 체력에 피통을 엄청 키워놨죠. 세 번째 공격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적 전체의 강화 효과를 하나씩 제거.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턴간 기절. 이것도 굉장히 낮지만 절망룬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음. 없는 것보다 낫습니다. 이것도 쿨타임이 삼 턴밖에 안 돼요. 광역인데 버프도 지어주고 기절까지 지켜주네? 미친놈이네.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적을 삼 회 공격입니다. 그리고 핵심 스킬입니다. 동기여진. 이 스킬이 핵심 스킬인데 이 스킬은 적 체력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주는 겁니다. 피통의 칠십 퍼센트를 깎아먹어요. 하지만 자신도 피해의 칠십 퍼센트만큼의 체력을 소모합니다. 동기여진이죠, 말 그대로. 피해량은 내 현재 체력보다 많을 수 없으며 보스에게는 체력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줍니다. 이게 참 양날의 검 같은 스킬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말도 안 돼요, 이거. 정말 말도 안 되게 사기적으로 좋은 스킬이고요. 이것 때문에 정말 가지고 싶었습니다. 궁합 맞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거 스킬이 칠십 퍼센트만큼 빼는 게 정말 어느 정도 좋냐면 삼만의 체력을 빼도 제 피통에서 삼만을 빼면 어, 그쵸? 딱 봐도 피통을 제가 괜히 키운 게 아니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아군몬스터의 체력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리더 스킬 받으면서, 받으면서 가보겠습니다. 자, 상대방도 피통이 큰 녀석입니다. 피통이 굉장히 큰 녀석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버프를 지울 수 있을까요? 역시나 못 지웁니다. 세대 때리는 거 못 지워요. 자, 버프를 못 지웠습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은 와, 세 대를 때리는 건데 방어 약화를, 아니 방어 약화는 이렇게 잘 걸어요? 반각을 이렇게 잘 건다고? 말도 안 되는데. 방어 약화를 저항 없이 세 번 다 들어갔다는 거. 반각만 걸어놔도 굉장히 밥값하죠. 자, 반각이 걸려있으니까 데미지는 뭐 쏠쏠하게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반각이 굉장히 잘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거의 한 두 번씩은 들어가네요, 반각이. 아, 이렇게 또 피통이 낮아지면은 안 좋은데 이 상태에서 쓰면 제 체력이 또 낮아졌잖아요. 뻥! 삼만 이천의 피를 깎고 제 피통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이럴 때는 불리해지는 거죠, 싸움이. 자, 기본 공격으로 반각을 걸어놓고 때려도 질 것 같은데요, 이건? 음. 상당히 불리해졌습니다, 싸움이. 어이쿠, 이걸 이겨? 어, 거의 진 거라고 봐야죠, 이건. 자, 그리고 드래곤 나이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피해에, 한 방의 피해를 줄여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드래곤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동기어진 같은 스킬이 먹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천사백팔십구를 주고 삼천팔백사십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거. 드래곤 나이트한테는 절대 쓰면 안 된다, 스킬을. 자, 그래서 이렇게 딜러들한테는 뜨시 봉 칠십 퍼센트 피를 깎아버리지만 제 피통은 요거밖에 안 빠졌죠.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딜러들 피통이 원체 작으니까 제 피통에 아주 에게라고 할 만큼의 피밖에 안 빠졌죠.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좋으니까 아주 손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물 웅묘무사를 먹고 싶었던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제가 물레제를 먹었는데 물레제의 스킬 중에 굉장히 무서운 스킬이 있죠. 바로 스택을 다섯 개를 쌓으면 물레제는 피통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로 만들어버립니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두 번 먹으면 체력이 일이 남거든요. 그렇게 해서 전투를 끌어가는 녀석인데 이게 미친 궁합에 맞는 녀석이 바로 웅묘무사였습니다. 아, 음, 피가 차버렸네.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오십 퍼센트인 상태에서 이걸 먹이면 얘는 칠십 퍼센트를 까는 거잖아요. 체력이 칠십 퍼센트. 그래서 한 방에 죽일 수 있다는 녀석입니다. 한 번에 죽일 수 있다는 거. 삼만 육천의 데미지에 이만 사천이 빠졌죠, 제 피통은.
아, 이게 좀 아쉬웠네요. 원래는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거였습니다. 음, 요게 좀 아쉬웠죠. 그래서 뇌제는 또 물속성 유니콘이랑 궁합이 굉장히 좋죠. 물 유니콘이 버프를 계속 이렇게 수급을 해줄 수 있고 디버프도 제거가 되니까 오 스택을 만들어서 체력을 오십 퍼센트를 깎아버리고, 피통이 아무리 커도 저건 먹히거든요. 저렇게 해놓은 다음에 웅묘무사의 세 번째 스킬 동기여진으로 체력을 칠십오 퍼센트 깎아버리면 원래는 한 방에 죽일 수가 있다. 피통이 아무리 커도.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궁합이 탄생하는 건데, 그래서 정말 가지고 싶었습니다. 음. 근데 웅묘무사를 이제서야 먹어가지고, 와, 제가 지금 게임을 이걸 몇 년을 했는데 이제 먹었으니까 이거 정말 거지 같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건 정말 더럽게 안 줘요. 음. 자, 뇌제가 빨리빨리 오 스택을 만들어서 피통을 까주고, 우리의 웅묘무사가 동기여진을 제대로 사용할 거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 바로 이걸로 오십 퍼센트 체력을 까놓고 동기여진으로 바로 사용해서 원콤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하나 벌써 삭제 끝! 하고 나머지는 용의 춤이나 이런 걸로 살살살살 건드려주다 시간 끌어주는 거죠. 또 이 그림이 나오기만 하면은 피통이 아무리 커도 속성이 풍속성이어도 음, 무조건 다 죽일 수 있기 때문이죠. 음. 자, 묵룡이었습니다. 너무 좋죠? 말도 안 돼요. 진짜 좋았습니다. 이 녀석을 너무 가지고 싶었는데, 자, 아쉽게도 제가 너무 늦게 가졌죠. 어, 먹긴 먹었으니까 이제 끝났, 끝난 겁니다. 자, 이 녀석을 이제 먹었으니까 뭐 길드전, 아레나, 점령전 다 사용을 해야겠죠. 음. 궁합이 좋은 캐릭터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유니콘도 있고요. 물 유니콘도 가지고 있었고, 물 레제, 힐도 빵빵해요. 음. 자, 그리고 물 웅묘무사. 어. 기본 공격에 방어력 약화시키는 거, 이것도 쏠쏠하거든요. 그리고 버프 제거하고, 그리고 우리 편 상대방을 강화 제거도 하고 기절도 시켜주는 용의 춤, 이건 보너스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데미지도 형편없고요. 버프도 각 지우는 것도 거의 로또 같아요. 어. 기절도 잘 안 걸려요. 하지만 없는 것보다 낫고요. 이 녀석은 솔직히 이것 때문에 쓰는 거죠. 동기여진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체력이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만큼 체력을 소모합니다. 그리고 피해량은 내 현재 체력보다 많을 수 없으며 보스에게는 체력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줍니다. 이런 식으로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피통만 크면 됩니다. 피통만.
자, 커뮤니티를 보셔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었고요. 나만 빼고 다 가지고 있었어. 자, 그리고 길드전에서 딱 보면 보입니다. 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아유, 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자, 일단은 뭐 그냥도 사용 많이 하는데 원체 좋아서 녀석이 길드전이나 뭐 아레나 여기저기 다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다방면에서 뛰어난 녀석이죠. 이 녀석을 드신 분들은 꼭 시작을 하셔가지고 무조건 전투에 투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점령전, 길드전, 아레나 다 전부 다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처럼 계속 이 녀석 뭐 노리고 있었지만 못 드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저처럼 언젠가 먹더라고요. 하다 보면 음, 아, 저 녀석은 무슨 스킬이야, 그렇게만 알고 계시다가 드시면 바로 데빌만 찔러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그리고 역시나 폭주 넣어주어 폭주 의지로 세팅을 하시면 더 도움이 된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굉장히 좋은 녀석이니까 형상변환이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서 아주 맛깔나게 맛깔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